알리익스프레스 골라골라 오십팔 탄 제품은 먼저 소개할 목걸이형 냉풍기입니다. 몇 번 보여서 구매해서 사용해보고 싶기는 했는데 굳이 목에까지 무겁게 걸고 다니는 게 귀찮아서 구매를 자제하고 있었지만 저렴하길래 결국 구매하게 되었어요. 목에 걸어보니 거북해서 계속 사용하기는 어려울 듯합니다. 일반적인 휴대용 선풍기보다 간단히 갖고 다니며 급할 때 쓸 수 있는 제품으로 찾던 중 미니 선풍기를 알게 되어 구매해 보았습니다. 휴대하기도 적당한 크기와 납작한 형태라서 좋기도 하지만 작동시켜보니 소음도 적은 듯합니다. 게다가 바람이 위쪽으로 나오니 편리해 보입니다. 다음 제품으로 고온과 절연 용도와 전선 피복 역할도 한다는 전기 테이프를 구입했어요.